야, 우리 째째 맘마 주러 갈까?
응.
그래, 신발 신자. 이리 와. 신발. 토토리도 데려갈 거야?
응.
그래.
토토리 두고 가자.
응, 토토리는 잔대. 잔대. 응. 응. 토토리 저 침대에 놓고 오자. 침대. 어, 엄마 줘. 싫어?
어.
후미야, 째째. 째째 오라 그럴까? <laughs> 도리도리 하는데?
째째, 째째 안녕.
째째 오라 그럴까?
째째 인사 안 해?
응.
응, 째째.
주시고 손을 올려보실 수 있는데요. 먹이 주실 때는 요거 이렇게 잡으시고 굴이 가까이 되면 새들이 껍질은 떨어뜨리고 알맹이만 골라서 먹는 거예요.
아,
얘네가 배가 부르면 더 이상 먹지 않아요. 그때까지 이렇게 계속 잘 잡아주시면 돼요.
네.
잠깐만. 손을 올려.
째째 맘마 먹어. 소미도 해봐. 소미가 해볼래? 소미 해봐. 째째. 저거 진짜 저기 있다. 저기 왔다. 응? 응?
엄마 줄 거야? 엄마 줘볼까?
응, 맘마 줘봐. 째째 맘마 줘.
배고팠나 봐. 그치, 많이 먹네. 어, 후미도 줄 거야? 후미 줘봐.
그럼 째째 줘. 째째.
후미야, 째째 예쁘지? 째째 안 귀여워? 누가 화가 났나? 맘마 넣어줘? 응. 오빠 여기 통에다가 맘마 넣어달래. 응.
맘마 줘?
<laughs> 겁쟁이 부녀가. 어, 후미야, 째째한테 줘, 째째.
째째 줘.
째째한테 줘.
째째 맘마?
응, 째째 맘마 줘.
째째 맘마 줄까?
가만히 있지.
여기다가? 이렇게?
그럼 애들이 못 먹지.
응, 이렇게 줘야지 째째가 먹을 수 있어. 옳지. 여기 가봐. 여기. 후미가 줘봐. 싫어? 잠깐 용기 냈잖아. 뭐 어떤 거? 어디? 엄마랑 가보자, 어디? 또 먹어. 아니야, 냅둬, 냅둬. 또 먹어? 아이고. 맛있어? 응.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째째 오라 그래? 어, 후미 손. 째째야. 응, 째째 줘봐. 엄마랑 같이 하자, 그러면. 째째가 먹고 있어? 어떻게 먹어? 후미야? 째째가 맘마 어떻게 먹고 있어? 그렇게? 빨리 줘? 어떻게 여기다 내려놔? 응, 좀 밀어? <laughs> 너무 가까이 있었어? 째째가 먹으려고 내려왔다, 맘마. 그치? 째째 가라 그래? 어딜로? 저기로 가라 그래? 저기로 가라 그래? 째째? 째째 저리 이렇게 저길로 가라 그래? 이렇게 아빠 쪽으로 할까? 됐어? 이 정도 거리면? 저길로?
먹었어?
어, 잠깐만.
그렇게 하지 마. 효미야, 아빠 어깨에 째째 왔어? 아빠 어깨 째째 왔어?
째째 이쁘다 해줘.
친구야, 친구. 아빠 친구. <laughs> 어떻게 할까? 응? 째째 안녕. 응. 엄마 왜 저러니? 여기 갔다.
진짜 겁쟁이들. 엄마 머리 위에 째째 봐봐. 째째.
소미 째째 어딨어?
째째 어딨어?
소미야, 여기 봐.
여기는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외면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보여줘. 소미야, 째째 인사해. 안녕, 소미야. 난 째째야. 반가워. 엄마 머리 위에 올릴까? 머리 위에? 째째야. 여기 앉아봐. 눈을 감고 먹니. 귀엽다. 아! 아! 쏘잖아. 맘마 먹으러 왔어, 째째가. 털어버렸어. 째째야, 맘마 먹어. 응, 여기 있는 봐봐. 여기, 여기. 째째야, 여기 있다, 맘마. 여기, 여기. 가지마. 여기 있잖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일로 와봐. 맘마. 그렇지. 아이, 잘 먹네. 소미야, 째째가 맘마 잘 먹네. 그치? 소미도 해볼까? 소미 손에 해줄까? 여기다가? 어. 응, 소미 손 대봐. 소미 손 해줄게. 이게 피고 있어야 돼, 이렇게. 안 한대.
후미야, 째째 놀래, 그렇게 하면. 아이고.
어,
여기 갖다 놔. 다 가질 거야? 후미? 안에 들어가. 후미야.
저건 동주진에서 본 것 같다. 상어.
크리스마스에 아빠한테 사달라 그래. 크리스마스 선물로. 힘도 좋아, 아주 그냥. 사달라 그래. 크리스마스 선물로. 힘도 좋아, 아주 그냥. 그건 아닌데? 그거는 좀 아니. 후미야, 집에 가자.
그러면 이제 집에 갈까?
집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응, 안녕해.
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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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간다. 앙앙앙앙앙 앙앙앙. 그냥 이렇게 타는 사람이 어딨나? 이렇게 타는 꼬맹이가? 어?
재밌어요?
이렇게 타는 꼬맹이가 어딨어?
<laughs> 노래. 웅덩. 웅덩. 이제 내려와? 내릴 거야? 오빠, 풋레스트 빨리 사자.